여러분은 올해 어떤 계획을 세우셨나요? 가장 많이 하는 결심 중에 하나가 다이어트와 금연 아닐까 싶은데요. 하지만 이런 계획들은 작심삼일로 끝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계획을 잘 세우고 잘 지킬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을 배워봤는데요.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나는 나를 사랑해 바람 따라.
연초부터 여유가 넘치는 서유기 리포터. 그의 인생엔 고민이 없다. 사람들은 떠오르는 해를 보며 간절한 소원을 빌기도 하고 신년 계획이나 목표를 세우면서 새로운 마음으로 새해를 맞이하는데요. 그래도 우리의 서유기 아무 생각이 없다.
뭐 먹지?
생각하는 거라곤 오직 밥 생각뿐!
아이고, 무슨 새해 계획을 그렇게 세우세요. 예? 어차피 작심삼일인데 저도 계획 잘 안 세웁니다. 어차피 해봤자 작심삼일이라 가지고요. 계획을 세우는 것보다 이 사람은 바람 따라 강물 따라 이렇게 그냥 순리대로 살아가는 게 가장 가장 좋은 거예요. 아주 편안하게. 스트레스, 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되거든요, 여러분.
아이고, 말은 잘해요. 목표가 있어야 꿈을 이루고 행복을 찾는 법. 한 해 계획 멋지게 세워볼까요? 이천십육 년 잃어버린 꿈을 찾아 서유기 리포터가 찾아간 곳은 강릉 원주대 교육지원센터.
아, 또 이런 걸 또 준비를 하셨습니까? 예? 이런 계획을 제발 세우지 말라고요. 예? 절 위해서 이렇게 계획을 안 세우셔도 상관없는데 여기 뭐 들어가면 됩니까? 가야 돼요? 아, 정말 진짜 사람이 뭐 이래.
아직도 투덜투덜 잔말 말고 들어가세요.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선생님, 어이구야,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선생님.
네, 아유.
아이고야.
오늘 유기 씨가 체계적인 계획을 통해 행복한 인생 플랜을 세울 수 있도록 도와줄 분은 이미지 컨설턴트 이영랑 선생님.
아무래도 이게 신년 되면은 아무래도 걱정거리가 많다고 하는데 저는 솔직히 걱정거리가 별로 없거든요.
<laughs> 좋은 거예요.
<laughs> 근데 이제 그 계획을 자꾸 이게 세우라고 저희 제작진에서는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꼭 이 계획을 세워야 될까요?
네. 네. 네네. 그쵸. 계획을 세워야만 뭔가를 할 수 있겠죠. 그죠? 아무런 계획 없이 일 년을 어떻게 준비하겠어요?
근데 좀 이렇게 제 얘기가 아니라 이제 제 친구 얘기입니다.
네.
잘 들어요.
네.
제 친구는 이제 뭐 플랜을 많이 짜요. 올해는 뭐 금연을 해야겠다, 내가 살을 빼야겠다 하지만은 작심삼일로 끝나기 때문에 계획이 한 이월 초가 되면은 소용이 예.
네. 그렇죠. 네. 그쵸. 엎어져 버리죠. 네. 여유 왔죠, 솔직히 지난번보다가. <laughs> 작년보다 여유가 왔는데, <laughs> 그, 사실 그래요.
예, 예, 예. 예.
예.
예.
단순히 살 빼고 금연하는 게 그걸 목표로 두는 게 아니라 꿈과 비전을 가지고 좀 이상적이고 좀 미래상을 두는 그런 계획을 잡아야 되는데 우리는 그런 계획은 바탕으로 두지 않고 단순히 눈에 보이는 것만 계획 잡다 보니까 거기에서 끝나는 거죠.
예. 어. 맞아요.
예.
아, 이래서 저를 오늘 여기에 보냈군요.
네.
아, 아 사실 아까 그 친구 얘기가 사실은 제 얘기거든요.
<laughs> 그래서 네. 예, 예, 예.
<laughs> 예, 이제서야 고백하지만은 제 얘기인데, 어, 그러면 계획을 좀 더 이제 잘 짜는 방법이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어, 길게 잡았어요.
네.
행복한 나의 인생 플랜.
네.
어, 그리고 이천십육 년 꿈 프로젝트. 네, 이렇게 주제를 잡았습니다.
오.
자, 그렇다면 일 년 계획은 대체 어떻게 짜야 할지 단계별로 차근차근 알아볼까요?
사람들이 어, 꿈은 뭐고 비전은 뭐고 목표는 뭐고 다짐은 뭐고 다 비슷한 말 아닌가요? 이렇게 말하거든요. 꿈은 말 그대로 영어로 하면 뭐죠? 드림. 비전은 비전이에요. 네. 쉽게 말해서 꿈은 어떤 이상과 상상이에요. 이천십육 년도 어떠한 상상과 어떠한 이상을 갖고 갈 것인가. 비전이라는 것은 뭐예요? 어떤 나의 미래상, 어, 미래상이에요. 좀 구체적으로 내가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나는 어떤 사람으로 남을 것인가. 음. 이런 생각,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죠? 어. 나는 내 꿈이, 내 상상하고 있는 이천십육 년도 내 이상이 뭔지 모르겠는 거예요. 꿈이 있어야 되고 그 꿈 밑에는 목표가 있어야 되고, 그죠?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단계를. 자, 그리고 사 단계의 생각은 뭐냐면은 바로 이거예요. 내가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어떠한 전략을 세우는가. 이거 뭐예요? 계획이죠, 계획. 전략을 세우는가. 예. 그리고 오 단계 뭐예요? 예. 그리고 나를, 그 전략을 해서 나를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가. 결국은 우리는요, 나의 비전과 나의 꿈은요, 내가 변하기 위해서. 에, 그렇죠. 바로 답이 그거예요. 이천십육 년도 내가 어떻게 변할까부터 생각하신다고 하면은 비전이 보이고 꿈이 보이고 내가 목표가 보이고 그 목표를 위해서 나의 계획과 전략이 보인다는 거죠. 그죠?
꿈을 향한 첫걸음은 작은 변화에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변화를 이끌어내는 게 목표인데요. 작심삼일로 실패하지 않고 실현 가능한 목표를 세우려면 현재 내 모습을 평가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섯 가지 질문을 던져 나의 상태를 객관적으로 분석해보는데요. 그렇다면 서유기 리포터의 현재 상황 객관적으로 낱낱이 진단해볼까요? 먼저 인간관계.
어, 인간관계 좋죠. 예. 저는 인간관계가 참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안 볼 사람은 안 볼 거니까, 예. 연락하지 마라. 어? 돈 달라고 연락하지 말고.
두 번째, 직업 경력.
아, 직업 경력은 자신 있죠. 예. 제가 뭐 한움을 팠습니다. 제가 아직까지 제가 뭐 성공한 케이스는 아니지만은 제가 이 일을 한다고 마음 먹고 십팔 년이란 동안 했기 때문에 십팔 년이란 세월은 뭐 저만의 뭐 노하우 정도 뭐.
이번엔 가장 두려운 질문. 현재 재정 상태는?
가장 좀 이게 웃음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는 개인적으로는 재정 상태.
음, 네네. 예, 그렇죠. <laughs> 예, 요게 제가 개그맨이라는 게 인정할 수 있는 게 재정 상태죠. 예, 재정 상태는 힘들어요. 도와주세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재정이란 말을 쓰고 싶지가 않습니다. 그것도 사치예요. 예, 재정도 사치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예?
마이너스?
마이너스. 왜 그런 것까지 그래요?
가정생활과 건강 상태는 어떠신지요?
가정생활 우리는 뭐 지금 아주 행복하고 있기 때문에, 신혼이기 때문에 이제 요게 좀 문제긴 한데 얼마 전에 이제 대장 내시경을 한번 해봤는데 약간 용종을 발견을 했어요.
건강 상태.
그래서 빨리 돈을 벌어야 돼 자식 새끼를 먹여 살렸는데 요것도 좀 걱정되는 부분. 돈 좀 올려주세요. 출연료 좀 월급 좀 올려주세요.
마지막 질문, 즐거움.
아, 그럼요. 저는 이렇게 없이 살아도 <laughs> 이렇게 비웃어, 비웃음을 당할지언정 어, 즐겁게 사는 그 마음 하나 때문에 제가 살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하는 일에선 즐겁고.
현재 나의 상태를 알았다면 이제 꿈 프로젝트 삼 단계에 들어갑니다. 일 단계는 핵심 가치와 꿈 찾기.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꿈 프로젝트 삼 단계 기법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가 뭐냐면 핵심 가치와 꿈 찾기예요. 아, 핵심 가치. 당신이 생각하고 있는 가치는 무엇입니까? 질문을 던졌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표를 하나 갖고 왔는데요. 나에게 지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를요, 다섯 가지만 동그라미 쳐보세요. 네, 다섯 가지만. 어떤 분들은 하시는 말이 다 그게 그 말이고 뭐 다 똑같은 말 아닌가요? 하는데 그래도 나는 이 중에 조금 더 중요하다고 생각한다라고 하는 거 우선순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한번 동그라미 한번 쳐볼까요?
지금 나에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딱 다섯 가지만 골라봅니다. 전부 다 중요한 가치라서 우열을 가리기가 쉽지는 않은데요. 여기서 고른 단어들은 나를 설명하는 말이자 내 인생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들입니다. 앞으로 나아가야 할 꿈과 목표를 가리키고 있죠. 한참을 생각한 끝에 서유기 리포터가 신중하게 고른 핵심 가치는 가족, 겸손, 일, 책임감, 즐거움. 아, 이거 솔직하게 고른 거 맞아요?
이 많은 단어 중에 백 개의 단어, 팔십 개 단어가 있는데 그중에 다섯 개를 고른다는 거는 참 힘든 일이거든요. 그런데 동그라미를 쳐서 세상에 내가 그것을 가장 중요시 생각하고 있다 보면 아, 이것이 내 인생의 가치관이구나. 그래서 그 인생의 가치관이 나의 비전과 꿈을 만들어주는 거죠. 나의 상상과 나의 미래, 그리고 나의 미래상을 여러분들로 음, 이어지는 것이 바로 그 단어들이 선택한 거란 거죠. 그래서 저는 아까 전에 계속 겸손? 원래? <laughs> 원래 겸손? 네.
자칭 겸손한 서유기 리포터의 이천십육 꿈 프로젝트. 현재 상태를 점검하고 핵심 가치를 찾아보면서 조금씩 꿈과 비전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니죠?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그 꿈을 체계적으로 이루어나갈 수 있는 계획 짜기까지 내일 이 시간에 소개합니다.
이렇게 나갔을 때
계획을 세우기 위해서는 우선 현재 상태를 객관적으로 진단하고 가치관을 찾아보는 게 중요한 거였네요. 지금의 나를 알았다면 이제 앞으로 변화할 내 모습을 그려볼 차례인데요. 행복한 인생 계획 만들기 내일 이 시간에 계속 이어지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생방송 강원 삼육오 내일은 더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내일 방송 미리 안내해드립니다.